안녕하세요. 행복백서입니다. 오늘은 집안의 인테리어가 여러분과 자녀의 취업과 시험 합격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리고 풍수 인테리어 관점에서 어떤 물건들이 방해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취업 준비 중이신 분들, 시험을 앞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일부 취업 합격을 방해하는 물건들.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집안의 물건 배치와 에너지가 우리의 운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특히 취업이나 시험 합격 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몇 가지 물건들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맑은 기운을 차단하는 오래된 가구나 물건들. 먼저 집안에 오래된 가구나 낡은 물건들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물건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쌓을 수 있어요. 특히 책상이나 의자 같은 업무와 관련된 가구가 낡거나 손상되어 있다면 새로운 시작이나 기회가 들어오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가능하다면 새롭게 교체하거나 최소한 깨끗하게 닦고 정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어수선한 책상과 방. 다음으로 어수선한 책상과 방은 우리의 집중력과 기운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책상 위에 불필요한 물건이 많거나 서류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면 머리가 복잡해지고 일의 흐름이 막힐 수 있습니다. 책상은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하고 꼭 필요한 물건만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3. 거울의 위치. 거울 역시 중요한데요. 특히 거울이 침대나 책상을 향해 있는 경우 좋은 기운을 반사시켜 밖으로 나가게 만든다고 합니다. 취업이나 시험 준비를 위해서는 집중력이 중요한데 거울이 이런 기운을 분산시킬 수 있으니 거울의 위치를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울은 최대한 문이나 창을 향해 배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4. 흐르는 물과 관련된 물건. 또한 풍수에서는 흐르는 물과 관련된 물건이 우리에게서 좋은 기운을 빠져나가게 만든다고 해요. 수족관이나 어항, 심지어는 누수 문제가 있는 배관도 우리 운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이 방이나 책상 근처에 있다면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문제가 있다면 빨리 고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2부 시험과 취업운을 높이는 인테리어 팁. 그렇다면 집안에 어떤 변화를 주면 시험이나 취업운이 상승할까요? 풍수 인테리어는 에너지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주는 배치법을 강조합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입니다. 1. 깔끔한 책상 정리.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책상을 항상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입니다. 책상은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불러오는 중요한 공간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물건만 두고 항상 정리정돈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특히 책상 위에 산만한 물건들이 없도록 주의하세요. 2. 녹색 식물 배치하기. 두 번째는 집안에 녹색 식물을 배치하는 것입니다. 식물은 신선한 기운을 불러오고 우리에게 생명력을 불어넣는다고 해요. 작은 화분이라도 책상 위나 방 한쪽에 두면 시험이나 취업 준비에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3. 성공과 관련된 이미지나 목표 설정. 세 번째로는 성공적인 이미지를 시각적으로 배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관련된 이미지를 눈에 띄는 곳에 두면 무의식적으로 그 목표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원하는 회사의 로고나 성공적인 모습의 사진을 벽에 붙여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 빛과 공기의 순환. 마지막으로 빛과 공기의 흐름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광이 잘 들어오도록 창문을 자주 열어 환기시키고 어두운 방보다는 밝고 통풍이 잘 되는 환경에서 공부나 취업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밝은 에너지가 들어올 수 있도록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시험이나 취업운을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은 취업 합격 시험운을 높이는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풍수는 그저 보조적인 도움일 뿐 여러분의 의지와 끈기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도 잊지 말아주세요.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과 자녀분이 취업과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